그 다음에 자, 계속 어제 그 토론회 장면을 또 계속 보여드립니다. 이거예요. 한동훈 지금 그 전 비상대책위원장은 대통령이 되고 싶어해요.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 저 사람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해. 근데 나경원 의원은 뭐냐면 대통령이 되려면 당대표를 내년 9월에 그만둬야 한다. 왜냐하면 당헌 당규에 대통령이 출마한 사람은 내년 9월에 그만둬야 한다는 거예요. 나경원, 나는 대통령에 나오지 않아. 그러니까 나는 당대표를 하겠어. 그러면 한동훈 씨, 당신은 대통령 나오려고 그러면 그때 내년 지금 당대표 하고 있다가 그만두려고 그러는 거지. 대통령 나오려고. 이재명이하고 똑같잖아. 이거에 대한 대답을 어떻게 피해 나가는지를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 이 사람은 정치 신인이 아니고 아주 정치인들의 못된 수법을 배운 사람이에요. 정치인이 아닙니다. 자, 이제 신인 정치인이 아니에요. 자, 찾았습니다. 38분 19초. 자, 가겠습니다.
늘 하시는 분인데 뭐 대권 뭐 지지율도 좋고.
질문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질문하겠습니다.
예. 예.
저희 당헌 당규에 따르면 이번 당대표가 만약에 대권을 나가려면 내년 9월에 그만둬야 됩니다. 내년 9월에 그만두시겠습니까? 아니면 계속 하시겠습니까?
저는 지금 그거 생각할 때는 아닌데요. 내년 9월에 만약 이 중에 누가 당대표가 되든 간에 그 사람이 우리 보수 정치에서 상대를 이길 수 있는 후보로서 각광받는다. 그럼 누구라도 그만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다른 사람 얘기하시지 말고 내년 9월에 그러면, 그러니까 제 말씀은 이제 당대표를 하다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대권을 생각하고 하시니까 그렇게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됩니다.
아니, 제가 제 얘기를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면 내년 9월에는 괜찮은데 내년 12월에는 그만둔다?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 무슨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아니 그러면 12월, 자 9월에 그만두셔야 되는데 10월에는 갑자기 그럼 내가 나가야 된다. 그러면 당헌 당규를 고치십니까?
우리 당은 더불어민주당처럼 특정인을 위해서 당헌 당규를 쉽게 고치는 정당이 아닙니다. 그래야 하고요.
그러면 이제 내년 9월 지나서는 만약에 그만두시지 않으면 계속 대권은 접으시겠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나요?
그렇게 해석을 미리 하실 문제는 아니고요. 제 일은
지금 나경원의 이 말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내년 9월에 그만둬야 되는데 대권에 나간다고 마음을 먹으면 그때 그만둘 거다 당신. 그 얘기를 해라. 그 얘기를 해라. 이 얘기는 뭐냐면 나경원의 얘기는 한동훈이 당신은 지금 대권에 나가기 위해서 지금 당대표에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당신 얘기를 해. 딴 사람 얘기하지 말고 당헌 당규 바뀐다 이런 얘기하지 말고 당신 얘기를 해. 당신 얘기해. 대권에 나갈 거야 안 나갈 거야? 나가면 9월에 그만둬야 돼. 그만둘 거야? 내년 9월에 그만둘 거야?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계속 갑니다.
제가 알아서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나 의원님께서 예,
아니, 그게 아니라 9월 지나면은 대선은 못 나가시거든요. 그러니까 대선의 꿈이 있다면 내년 9월에 그만두셔야 되거든요.
규정이 바뀌지 않는다면 대선에 나갈 당대표는 9월 이전에 그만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꼭 제 얘기가 아니더라도요.
아니, 본인 얘기를 물어봤는데. 자,
제가 당대표가 되는 걸 너무 기정사실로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물어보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비껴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분명하게 한동훈이는 대답을 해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 맞아요. 나 내년 9월에 그만두겠습니다. 난 대통령 꿈이 있고 그때 내가 대통령 나갔는데 그만두겠다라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든가. 지금 빠져나가는 거 아니에요. 뭐 다른 사람 얘기하고 아 누구든지 우리 중에서 대선에 나간 경쟁력이 있다면 그만둬야죠. 다른 사람 얘기할 게 아니에요. 지금 본인 얘기를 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동훈이는 정직하지 못하다는 겁니다. 어제 그 나경원의 질문은 대단히 예리한 질문이었습니다. 이거에 대한 똑같은 질문을 원희룡이도 했어요. 원희룡이도 이런 식으로 비껴나갔어요. 원희룡이도 올바른 사람 아니에요.